아, 여기는 그 영종도 그 무의도 가는 길에 있는 어시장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옛날에 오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여기가 예전에는 하나의 데이트 코스였던 곳이에요. 그 이제 조, 조개구이 같은 걸 먹으러 오는데, 여기가 이런 시멘트 바닥이 아니라 옛날에 이렇게 흙으로 돼 있어서 어, 조개구이를 먹으면 옆에서 그냥 바로 앞에서 바다 소리가 이렇게 들리던 곳이라서 어, 완전 노포 분위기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그 포장마차처럼 뭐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밤에 가서 어, 이렇게 조개구이 먹는데 바닷소리 들리고 어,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데이트 장소고, 뭐 지인분들 만나면은 어, 내가 좋은 데 있어, 데리고 갈게 하는 이제 그런 곳인데, 갑자기 이게 개발이 되더니 이런 그냥 뭐 철지붕 같은 이런 건물로 한 가게 숫자가 뭐 일곱 배에서 열 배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런 운치 있는 그런 막 흙바닥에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많아지면 어, 사람들이 여기를 이제 그런 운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올 일도 없고, 그리고 가게가 똑같 또 너무 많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관광지다 보니까 가격이 싸진 않아요. 그 가격이 이제 싸질 않고, 그리고 또 이런 곳들이 또 그렇게 불친절하죠. 왜냐하면 이제 한 번 왔을 때 이제 아, 고양이네요. <laughs> 근데 이제 한 번 왔을 때 이제 어느 정도 그 객단가를 좀 높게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뭐 좀 저렴한 거 시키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조금 뭐 인-, 인상이 안 좋아지죠.
아는 거야.
그래서 최근에 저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아예 그냥 폐허가 된지 모르고, 어, 아, 예전에 이제 아는 후배가 여기서 뭐 먹으러 갔는데, 이건 이제 이렇게 폐허가, 그러니까 오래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운영한 가게가 한 두 군데 있는데, 두세 군데 있는데, 이제 이곳에 먹었더니, 어, 일반 음식을 시켰는데 아주 불쾌한 서비스를 받았다고, 어우, 막 그, 엄청나게 막 화가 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 이제 여기는 관광지다 보니까 뭐 이제 좀 비싼 거, 이런 거를 시켜야 된다, 그런 이제 좀 그런 생각이 있었나 봐요. 이제 이제 후배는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어, 가게 있구나 해서 이제 뭐 그래도 뭐, 뭐 백반 이런 거 먹으러 간 건 아니지만 그렇게 비싼 거 시키지 않았나 봐요. 근데 이제 아, 되게 불쾌해 갖고 저한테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는 그래서 여기가 가게가 여기 워낙 많이 지나가던 길이라 여기 운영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간판도 지금 이렇게 보이잖아요. 어, 그래서 가게 운영하는구나 했는데 이게 다 폐건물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여기 영종도 사시는 분들도 여기 지나시다 보면 여기가 운영이 안 되고 있는지는 저처럼, 어, 저, 저도 여기 진짜 뭐 어쩔 때는 매일 지나가던 곳이거든요. 근데도 여기가 이제 폐건물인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음, 근데 이제 여-, 제가 아무리 봐도 뭐 여기 제가 이제 그때 그 한 예전에 여기가 개발되기 전에는 여기서 몇 번 먹었지만, 어, 이걸로 바뀐 다음에는 저도 영종도에 그렇게 오래 있을 때도 여기를 한 번도 안 갔어요. 그러니까 아마 사람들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이렇게 바뀌었지만, 어, 예전에 운치 있어서 갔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닷물 소리도 들리고 이렇게 해서 갔지만 이렇게 이제 막 좀 정형화돼 있고 이런 데 가려면 뭐 동네에 있는 횟집 가지 뭐 굳이 여기서 먹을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또 비싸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폐건물로 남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아마 뭐 저, 저, 정확하게 저도 뭐 권리관계 모르지만 여기도 뭐 인천공항 공사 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장사 안 되니까 이제 다 나간 것 같은데, 정말 여기 보시면 어휴, 이게 완전히 이제 그 장사하던 데 여기 다 투자해 갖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보시면 이제 완전 폐건물이 됐어요. 여기도 이제 뭐 해물칼국수 운영했던 이제 건물인 것 같은데, 진짜 올라가는데 좀 무서울 정도로, 어, 이게 이제 사람이 이제 이렇게 관리를 안 하면 이렇게 금방 이렇게 완전 폐건물이 돼요. 참 신기해요. 그러니까 새로 바로 지은 주상복합도 일, 이 년 정도 관리 안 하면 물이 새고 막 곰팡이 생기고 완전히 이제 폐건물이 되는데, 여기도 지금 보니까 진짜 이제 뭐 어이구, 이 무서울 정도로 이제 폐건물이 완전히 됐어요. 이제 보면은 바다도 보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이 좀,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정형화돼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성의 없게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약간 이제 그 옛날에 그 운치를 살려서 한 어느 정도만 이렇게 조금 그 노포 같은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주차장 시설을 좀 많이 확보하면서 좀 그렇게 좀 운치 있게 만들면은, 어, 기존에 왔던 사람들도 다시 왔을 텐데, 어떻게 보면 그냥 가게 숫자만 막 다섯 배, 일곱 배 이런 식으로 늘리고 이런 식으로 만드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런 좀 찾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코스가 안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뭐 되게 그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건물도 좀 허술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좀 소비자의 그런 눈높이를 너무 우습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리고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영종도 주민이나 원래 왔던 사람들도 여기, 어, 한 번도 안 왔으니까. 오늘은 그 사업이 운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사담을 나눌까 해요. 어, 물론 이제 사업이 운이다라는 부분은 맞긴 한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듣기다 보면, 아, 이게 운만 좋으면 사업이 되는구나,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고, 어, 제가 생각하는 사업의 운이다라는 거는 이제 보통 그 실력이 되게 좋으신 분들과 실력이 이제 경험과 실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이렇게 있을 때 어떤 아이템을 만나면 많게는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 열 배 이상 돈을 벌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실력인 거고, 근데 이제 실력이 아무리 좋으신 분들도 어, 그 변수 있잖아요. 요번에 코로나 같은 변수, 그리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정치적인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그런 변수를 만나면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사업을 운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운이라고 표현하다 보니까 어, 간혹 저가 이렇게 들어다 보면은, 야, 사업은 운이야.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아예 뭐 실력도 없는데 운만 있으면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주위에 간혹 보면 돈을 정말 많이 버셨던 분들 보면은 각자의 강점은 있어요. 근데 이게 자만하면 안 되는 게, 돈이 많이 있어도 이 돈을 지키는 것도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제 젊었을 때 이렇게 돈을, 큰 돈이 들어오면 되게 다, 어, 자만심에 빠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귀가 막히고, 이게 엄청난 이제 그, 어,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자꾸 듣고 자기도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한때 젊었을 때 돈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자신만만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돈이 유지돼 있지 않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자기가 성장한 만큼 나중에 나이가 들어도 그 돈이 유지돼 있어요. 근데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대단한 사업을 한 건 아닌데 부동산이 이렇게 개발이 돼서 어 뭐 갑부가 되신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그럼 그 분들도 어떻게 보면 큰 사업을 한 건 아니지만 그건 운이라고 어느 정도 표현이 되죠. 근데 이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실력을 기본기에 깔아져 있어야지 그, 그 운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속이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로또처럼 그런 운을 이렇게 생각한다면 진짜 안 오거든요. 근데 보면은 그, 이렇게 지금도 기회는 계속 하늘로 이렇게 떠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떠다니는데 그 기회를 잡는, 잡을, 잡는 분들의 특징이 대부분 보면은 용감하고 판단력도 있고 그때그때 그거를 재치 있게 잡는 거거든요. 그게 실력이에요. 근데 이제 그 잡는다고 무조건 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 되게 많은 뭐 경영 노하우나 이제 직원들을 다루는 그런 능력이나 성품이나 이런 게 다 발휘되고, 그 성품이 이제 또 그렇게 깔려져 있지 않으면 사람과의 문제가 발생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과의 문제가 발생되다 보면 또 사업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되진 않더라고요, 사업이. 그래서 어, 저는 오늘은 그냥 사업에 대한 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드려봤어요.